안녕하세요, 구독자님. 기운과 흐름으로 로또의 방향을 안내하는 된다해 로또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구독자님의 소중한 행운을 위해 함께할 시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1208회차 2026년 1월 24일에 진행될 로또 추첨을 앞두고 우주의 기운과 수의 흐름을 하나하나 짚어가며 당첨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방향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로또는 감이 아닌 기운의 흐름으로 읽어야 한다는 철학, 그 믿음을 가지고 이 채널은 꾸준히 분석과 통찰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명리학, 풍수지리, 통계 데이터를 결합해 단순한 추측이 아닌 흐름 기반의 예측을 통해 구독자님의 행운을 돕고 있습니다. 혹시 처음 방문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을 담은 댓글은 이 분석을 더 깊고 풍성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럼 이번 주의 행운을 함께 준비해 볼까요? 로또는 과연 단순한 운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아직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어떤 흐름일까요? 저희는 이 질문에 대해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립니다. 로또는 단순한 확률의 결과가 아니라 기운의 흐름이 만들어내는 우주의 한 장면입니다. 이 흐름은 보이지 않지만 분명 존재합니다. 우리가 명리학에서 말하는 음양과 오행의 상호작용, 그리고 사주의 순환은 수천 년 동안 인간의 삶과 자연의 변화 속에서 검증되어 온 질서입니다. 그 질서를 오늘날의 번호 추첨이라는 형식에 접목시켜보는 것이 저희 채널의 접근 방식입니다. 오행은 5가지의 기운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성장과 확장의 기운, 열정과 발산의 기운, 안정과 균형의 기운, 결실과 수렴의 기운, 그리고 지혜와 유연함의 기운이 끊임없이 서로를 낳고 극하면서 하나의 세계를 만듭니다. 명리학에서는 이 기운들이 특정한 형식으로 인간의 운명에 작용한다고 보는데, 우리는 이 원리를 통해 숫자가 가지는 상징적인 의미와 기운의 조화 상태를 해석합니다. 또한 날짜마다 변화하는 간지의 흐름은 마치 기운의 날씨와도 같습니다. 어떤 날은 뜨거운 기운이 치솟고 어떤 날은 차가운 기운이 누그러지며 이러한 자연의 리듬에 따라 세상의 많은 현상이 영향을 받습니다. 저희는 매 회차마다 이날의 기운을 읽고 그 기운이 어떤 오행에 유리한지 어떤 흐름을 약화시키는지를 분석합니다. 여기에 오랜 시간 축적된 출현 데이터가 더해지면 비로소 단순한 운을 넘어선 방향 있는 선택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이 분석은 단지 통계가 아니라 기운을 해석하고 흐름을 읽는 철학적 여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1208회차 로또의 핵심이 되는 추첨일, 그날에 깃든 간지와 오행의 흐름, 기운의 성격을 본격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2026년 1월 24일 이날은 천간과 지지가 만나 만들어낸 하나의 기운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날의 간지는 을사년, 계축월, 계유일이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수 기운이 매우 강하게 형성된 날입니다. 수의 기운은 마치 고요한 호수처럼 깊고 조용하지만 그 안에는 언제든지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지혜와 변화의 힘이 숨어 있습니다. 계는 음수로 눈이나 안개처럼 은은하고 총명한 기운을 상징하고 유는 음금으로 금속의 예리함, 정제된 사고, 그리고 수렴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성이 의미하는 것은 그날의 하늘과 땅이 모두 차분하고 섬세한 흐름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기운은 외적으로 폭발하기보다는 내부에서 방향을 잡고 집중하는 쪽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수는 금의 생을 받고 자라며 이날은 바로 그 금생수의 상생 구조가 강하게 작동하는 날입니다. 즉, 결실과 정리의 기운이 지혜와 유연함을 더욱 부추기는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나치게 발산적이고 불같은 에너지는 조화를 이루기 어려울 수 있으며 오히려 고요하고 응축된 기운이 조화를 이루는 방향으로 흐름이 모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날의 음양 구성 또한 음기가 매우 강한 상태입니다. 천간과 지지가 모두 음으로 채워진 형태이기에 무언가를 겉으로 드러내기보다는 내면에서 준비하고 축적하는 시기와 맞닿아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추첨일의 기운이 수와 금에 집중되어 있을 때는 대체로 지혜, 직관, 은은한 집중력이 강조되는 에너지 흐름을 만듭니다. 이는 외적인 화려함보다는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의 기회를 더 깊이 들여다보게 만드는 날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번 회차는 기운의 균형보다는 기운의 응축에 가까운 흐름이며 이 기운을 잘 활용하면 외면보다 내면에 강한 힘이 깃든 선택이 행운을 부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회차에서 제외해야 할 가능성이 높은 번호는 다음의 네 가지입니다. 단순히 안 나왔으니까 제외한다는 접근이 아닌 기운의 불균형과 과잉 에너지, 그리고 현재 조합의 흐름과의 부조화를 기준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첫 번째 제외수는 1번입니다. 이 숫자는 수의 기운 중에서도 가장 원초적인 생수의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기운의 시작점이자 새로운 흐름을 여는 기운으로 자주 해석되지만 이번 회차에서는 오히려 그 에너지가 과잉에 가까운 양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숫자는 1205회와 1206회 두 회차 연속으로 등장하며 이미 수기운이 앞선 흐름에서 강하게 작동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이전 회차에서 반복 출현한 숫자는 그 기운이 일시적으로 분산되거나 잠시 휴지기를 갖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마치 비가 연속으로 내린 뒤 땅이 스며들 기운을 잃고 잠시 햇살을 필요로 하는 것과도 같은 흐름입니다. 게다가 이번 1208회차 추첨일 자체가 수기운이 이미 매우 강한 날입니다. 기운이 한쪽으로 몰릴수록 그 에너지는 본래의 방향을 잃고 흩어지는 경향이 생깁니다. 즉, 수기운의 과잉은 흐름을 열기보다는 오히려 방향성을 잃게 만드는 흐트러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 이미 최근 두 차례 강하게 발현된 수의 기운이 또다시 반복되기보다는 잠시 숨고르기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따라서 1번은 이번 회차에서 제외수로 분류하는 것이 기운상 합당한 흐름이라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제외수는 4번입니다. 이 숫자는 금의 기운을 품고 있으며 결실과 수렴, 냉철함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주목할 점은 이 숫자가 2026년 1월 첫째 주, 즉 1205회차에서 당첨번호로 등장했다는 점입니다. 이는 1208회차인 이번 주 기준으로 불과 3주 전 매우 최근에 출현한 기운이라는 뜻입니다. 명리학적으로 볼 때 금기운은 일정한 간격을 두고 다시 응축되는 성질을 가지며 반복 출현 직후에는 흔히 기운의 소강기에 접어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즉, 강하게 나타났던 에너지가 일정 시간 동안 스스로를 정리하며 쉬어가는 흐름을 만든다는 것이죠. 또한 이날의 전체 기운 자체가 이미 금과 수로 충분히 채워져 있기 때문에 같은 성향의 기운이 반복적으로 작동하는 것은 오히려 균형을 깨는 과잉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 출현 후 재등장 간격이 짧은 시점에서는 기운이 다시 고개를 들기보다는 숨고르기 구간에 접어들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4번은 이번 회차에서 제외할 가능성이 높은 후보로 판단됩니다. 세 번째 제외수는 17번입니다. 이 숫자는 화의 기운을 상징하며 추진력과 발산, 외향적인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번호는 1206회차에서 이미 한 차례 출현한 이력이 있습니다. 즉, 이번 1208회차 기준으로 보면 불과 두 회차 전, 비교적 아주 최근에 모습을 드러낸 숫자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명리학적으로 화기운은 한 번 강하게 발산된 이후 곧바로 다시 힘을 쓰기보다는 열을 식히며 기운을 조절하는 구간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짧은 간격으로 재등장할 경우 기운이 겹치기보다는 오히려 반작용으로 눌리거나 흩어지는 흐름이 나타나기 쉽습니다. 더욱이 이번 회차의 전체적인 흐름은 음기와 수기운이 중심이 되는 구조입니다.
이런 날에는 화기운이 자연스럽게 제어를 받으며 강하게 튀어나오기보다는 흐름 속에서 약화되는 방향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마치 차가운 겨울 공기 속에서 불씨를 다시 지피려는 모습과도 같습니다. 불이 전혀 없지는 않지만 다시 타오르기에는 환경의 기운이 우호적이지 않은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최근 출현 이력과 당일 기운의 성향을 함께 고려했을 때 17번은 이번 회차에서 제외하는 것이 흐름상 더 안정적인 선택으로 판단됩니다. 네 번째 제외수는 32번입니다. 이 숫자는 화의 기운을 지니고 있으며 본래는 강한 발산과 외향성을 상징합니다. 한동안 30번대 숫자들이 강세를 보이며 흐름을 이끌던 시기가 있었고 그 중에서도 이 번호는 1200회차에서 마지막으로 등장한 이력이 있습니다. 그 이후 약 두 달 가까이 잠복 상태에 머물러 있는 상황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1206회차에 이르러 30번대 전체가 조용해졌고 바로 다음 회차인 1207회차에서 다시 30번대 중 하나가 고개를 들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마치 파도가 한번 밀려왔다가 숨고르기를 하고 다시금 작은 물결로 방향을 조정하는 듯한 흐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30번대 전체가 완전히 꺼진 상태는 아니지만 특정 번호의 에너지가 집중되기보다는 재조정의 흐름 속에서 다른 번호들로 분산되는 시점에 들어섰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특히 32는 지난 등장 이후 너무 긴 시간 동안 기운이 응축되지 않은 상태이며 최근 흐름 속에서 다시 주도권을 잡을 만큼의 강한 에너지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즉, 화기운의 재등장 흐름은 존재하지만 그 중심축은 32가 아닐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이와 같은 잠복 기간의 애매함, 그리고 동일 구간 내 다른 번호의 에너지가 이동하는 흐름을 종합해 볼 때 이번 회차에서 32번은 기운의 방향과 다소 어긋나는 흐름으로 해석되며 그 결과 제외 후보로 선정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판단됩니다. 이 네 가지 제외수는 단지 과거 출현 빈도만이 아니라 당일 기운과의 불협화음, 에너지의 포화 또는 결핍, 그리고 숫자 조합 간 충돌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도출한 결과입니다. 이번 1208회차는 숫자의 조합보다도 기운과 마음의 방향을 어떻게 다듬느냐가 더 큰 흐름을 좌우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구독자님께서 실생활 속에서 실천하실 수 있는 풍수 기반의 기운 조율법 세 가지를 조용히 안내드리려 합니다. 가장 먼저 추천드리고 싶은 실천은 동쪽 창가를 정리하는 일입니다.
2026년 1월 24일 이번 추첨일의 기운은 수기운과 금기운이 가득한 날이기에 이를 균형 있게 받아들일 수 있는 목의 기운이 필요합니다. 목의 방향은 동쪽이며 이곳은 하루의 빛이 가장 먼저 스며드는 자리, 그리고 생명의 기운이 깨어나는 곳이기도 합니다. 구독자님의 거주 공간 중 동쪽 방향이 어디인지 조용히 짚어보시고 그곳에 쌓인 물건들, 오래된 서류, 닫힌 창문 등을 조심스레 정돈해보세요. 기운은 막힌 공간보다 비워진 틈 사이로 더 강하게 흘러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동쪽 창문 하나를 여는 것으로 구독자님의 이번 회차 기운의 흐름도 함께 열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번호를 선택하기 전에 기운 명상을 제안드립니다. 지금처럼 수기운이 가득한 시기에는 조급함보다는 내면의 집중력이 더 강한 흐름을 이끌게 됩니다. 단 5분이면 충분합니다. 조용한 장소에서 편안히 앉아 눈을 감고 마치 잔잔한 호수에 앉아 있는 듯한 장면을 머릿속에 떠올려 보세요. 그 호수 위로 작고 맑은 물결이 일렁이고 그 안에서 숫자 하나가 부드럽게 떠오른다면 그것이 이번 회차의 기운과 맞닿은 선택일지도 모릅니다. 기운은 말이 없지만 항상 흐르고 있으며 우리가 조용히 귀를 기울일 때 방향을 드러냅니다. 마지막으로 제안드릴 풍수적 실천은 지갑 속의 기운의 씨앗을 심는 일입니다. 풍수에서 지갑은 단순히 돈을 담는 도구가 아니라 재물의 에너지 흐름을 담는 그릇으로 여겨집니다. 이번 회차를 맞아 구독자님만의 작은 의식을 하나 준비해보세요. 작은 은색 혹은 흰색 종이 한 장을 조심스럽게 접어 지갑 깊숙한 곳에 넣고 그 안에 이번 회차의 추첨일 혹은 한 줄의 간절한 문장을 적어봅니다. 예를 들어 이번 흐름은 나에게 온다, 지혜의 기운이 내 선택을 이끈다 같은 문장도 좋습니다. 이런 소소한 실천이야말로 보이지 않는 기운을 내 삶의 흐름 속으로 끌어들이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작은 행동이지만 깊은 의도를 담은 풍수적 실천은 숫자를 고르는 손끝에까지 섬세한 기운을 전할 수 있습니다. 당첨이라는 결과 이전에 기운과 조화를 이루는 삶의 태도 자체가 이미 풍요로운 시작이 아닐까요? 오늘도 된다의 로또와 함께 기운의 흐름을 따라 깊이 있는 분석을 이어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1208회차는 조용하지만 내면의 울림이 강한 날입니다. 이런 때일수록 선택의 순간에 깃든 기운이 중요하며 그 흐름 안에서 구독자님의 작은 직감 하나가 커다란 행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 주에도 구독자님과의 소통과 교감을 더 깊이 이어가고 싶습니다. 댓글에 구독자님의 생년월일을 적어주세요. 제가 직접 그 기운을 읽고 개인 맞춤 행운 번호를 드리겠습니다. 단순한 데이터가 아닌 구독자님만을 위한 흐름을 담은 숫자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만약 더 정밀한 해석 또는 추가적인 맞춤 행운수 1개까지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채널 멤버십에 가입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혹시 이번 영상에서 소개한 풍수 실천 가이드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댓글에 구독자님의 행운을 담은 한마디를 남겨주세요. 함께 당첨되자 이번 흐름은 내 것 같은 소망의 말 한 줄이 다음 영상의 기운을 여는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댓글 하나가 기운을 움직이고 그 기운이 다시 구독자님의 흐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댓글로 참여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정성 어린 댓글은 저희가 매주 더 정밀한 분석을 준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다음 회차에서도 더욱 정교한 흐름과 더 큰 행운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도 기운과 함께 당첨의 문을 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